놀랍네요.
영화 홍보하는 배우들 같다.
그러네.
각도가.
너무 그런 느낌인가?
아니, 좋아요.
아니, 괜찮아요.
좋아요?
네.
오히려 그런 느낌으로 가야지 한번 색다른 거 하는 느낌.
좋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웃소입니다.
안녕하세요, 웃소입니다. 자, 저희 웃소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 이제 벌써 오! 와, 96만 명을 넘었습니다. 와.
와, 거의 100만.
얼마 안 있으면은 저희가 이제 구독자 100만 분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여러분과 함께하게 됐는데요.
네.
지난 Q&A 영상에서 저희가 여러분께 약속드린 것 같이 이번 여름에 진짜 콘서트를 합니다.
네. 와.
와.
콘서트!
그래서 콘서트 날짜가 언제냐?
어머.
바로 2019년 8월 11일!
와! 8월 11일 벌써 날짜가 나왔어요.
몇 시죠?
5시, 17시에 콘서트를 열 겁니다.
네, 그렇게 저녁 시간에 한 2시간 정도 여러분과 뜻깊은 콘서트를 함께 하려고 하고.
그리고 웃소 콘서트는 티켓 예매 형식으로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티켓팅 날짜와 공연 장소는 여기
땅.
이 자막을 참고해 주시고요. 동영상 더보기란과 댓글 고정란에 저희가 티켓팅 예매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그거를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.
저희가 지금까지 영상 속에서 간간히 보여드렸던 그런 재미있던 요소들과 저희가 또 따로 몰래 히든 준비한 그런 멋진 공연!
네. 오! 와!
와!
여러분들이 상상도 못했던 그런 재미있는 것들이 어쩌면 상상했을 수도 있는데 <laughs> 여하튼 저희가 많이 준비했으니까 와서 재미나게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.
상상도 못한.
아.
저희는 그러면 여러분들을 볼 8월 11일 그날만을 기다리면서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! 그럼 그때 봐요. 안녕.
안녕!
웃소!
예.
감사합니다. 그때 봐요. 8월 11일 잊지 마요.
그때 만나요.
<laughs>